얘는 뭐 아침부터 청소를 한다고 또. 응? 청소쟁이네, 청소쟁이.
나요.
네, 현이가 요즘 한글 공부 열심히 합니다.
아빠 꼬마 집에 갔어요.
그래, 갔어요.
꼬마 집에 갔어요.
갔어요.
꼬마.
꼬마 트럭이 진흙탕에 빠졌어요. 빠졌어요 해봐. 빠졌어요.
빠요 파파 빠쳐요.
빠졌어요.
아빠 꼬마 집에 빠져요.
<laughs> 꼬마 트럭이 빠졌어요.
꼬마 집에 빠져요.
빠졌어요. <laughs> 빠졌어요. 우리 큰아들이, 예, 태국에 올 때 가져오려고 했던 물건들, 예, 태국에 이제 안 오게 돼서, 예, 이렇게 보내왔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붙였는데 오늘 목요일이거든요. 딱 일주일 만에 왔네요. 예전에는 공휴일 안 끼면 3, 4일 만에도 왔었는데 이제 코로나 상황 때문에, 예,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제 부신의 거리 측정기. 이거 기능은 좋은데 아직 쓸만한데, 예, 케이스가 다 돼가지고, 예, 요거 케이스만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먹으라고 이제 홍삼을 또 이제 사서 보냈네요. 그리고 이제 현이 책이에요, 책. 현이 이제 한글 공부하는 책, 이거는 글자 공부. <laughs> 그 다음에 다 현이 책하고 현이 공부하는 거예요. 다 현이 책들. <laughs> 이것도 골프요. 예, 다 현이 <laughs> 공부할 거 강하더라. <laughs> 그 다음에 제 이제 골프 장갑도 있고. <laughs> 이게 대부분 다 현이 물건이에요. 이것도 다 숫자놀이 이제 일본, 아니, 저기 뭐야, 자석으로 돼가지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전부 다 그거 다 그 뭐 공부하는 거, <laughs> 한글 공부하는 것들 다. 아이고, 많이도 샀다, 많이도 샀어. 이거는 또 영어 공부. <laughs> 예, 이거는 이제 이렇게 붙여놓고 한글 공부할 수 있는 거, 예, 이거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지? 아, 이거는 요 내 차에 쓰는 거고요. 다 현이 책이에요, 책. 전부 다 현이 책. <laughs> 아, 이 안에 전부 다 책이고, 이것도 이제 보는 책이고, <laughs> 대부분 현이 거. 이거는 전래동화, 뭐 20권짜리 전집. <laughs> 이것도 이제 현이 공부할 거. 뭐 대부분 다 현이 거예요, 대부분. <laughs> 제 건 몇 개 없네요. 그 현이 엄마 거는 뭐 아예 없고. <laughs> 네, 뭐 끝입니다, 끝. <laughs> 와, 근데 무게가 좀 나와가지고 이거 배송비만 한 13만 원 정도, 예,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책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뭐 다 해가지고 한 4, 50만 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아무튼 예. 잘 받았다, 아들아. 2학기 때는 왔으면 좋겠다. 보고 싶다. <laughs> 현아, 이거 좋아? 재밌어? 어? 현아, 재밌어?
빵빵.
재밌어?
빠빠 빠빠 야양.
좋아? 대답을 하네, 임마.
나이.
잘 갖고 노네.
눈이.
예.
นารินอยู่นี่
우리 앞집 애들도 그냥 덕분에 그냥 잘 갖고 놀고 있네. <laughs> 아, 책이 이렇게 하고 또 저 박스 안에 좀 더 있고. 아, 책 진짜 많아요. 아, 전에는 이제 다 이 방콕에서 한국 분들한테 이제 중고로 다 책을 샀었거든요.
연론.
동화책. 근데 이번에 한국에서 이렇게 많이 보내줬어요. 예. <laughs> 예. 아이고, 우리 큰아들 수고했네, 수고했어. 다 책 다 사고 포장하고 보내고 한다고 참 수고 많았어. 이거 밟으면 안 돼요, 나. 나 망가진대, 그러면. 현이는 이걸 제일 좋아하네. <laughs> 현이가 좋아? 현아, 이거 좋아?
สนุก
좋아? 싸눅, 싸눅? 재밌어, 재밌어.
ไปที่ขับ
우리 앞집에 핀도 좋아하고 나린도 좋아하네. <laughs> 나린아, 책 이거 봐라. 오, 이거 봐라. 현아, 지니. 나린, 나린 책, 나린. 오, 지니, 지니. 지니.
이거 봐. <laughs>
맞았어요, 나비야.
형이 보내준 책 갖고, 예, 재밌게 노네요.
맞았어요, 나비야.
덤프 트럭 빠졌어요. 덤프 트럭이 빠졌어요.
아빠, 이렇게 차 붕붕나비야.
이렇게 차 붕붕. 오늘 아침은 그냥 토스트. 아, 현이 토스트 너무 잘 먹네. 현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많이 먹어라. 맛있네. 엄마가 만들어준 토스트. 야, 이 자세 봐라, 자세. 이 TV 보는 자세 좀 보세요. 또 한동안 그 TV를 안 보여주다가 현이가 이제 TV를 보면서 한글을 좀 많이 배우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하루에 한두 번씩만 틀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TV 보는 자세 좀 보세요, 자세. 기대 앉아가지고. <laughs> 근데 무아지경이네, 무아지경. 응? 뭐야, 이거? <laughs> 야, 현이 미역국 진짜 잘 먹네. 어? <laughs> 현아, 맛있어? 미역국 맛있어? 좀 고개만 끄덕끄덕 하고 있어. 말을 해야지. <laughs> 미역국 맛있어요.
아저씨 어디 있어?
아저씨는 왜 찾아, 갑자기? 미역국 맛있어요?
아니, 아저씨 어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어디시? 뭐 아저씨는 왜 찾아, 갑자기?
내 아버지 시간.
스압? 그게 뭐야?
응.
뭐야, 그게? 어, 떨어진다.
먹을 빨리 가져와. 아버, 여기 있어.
어, 지랍. 기린.